사장님 안녕하세요.
오잉, 안녕하세요. 네네네. 오늘 바쁘셨어요?
카페 자주 오세요. 네? 이 카페도 자주 오세요, 어머니.
여, 여, 여래.
여, 여래 뭡니까?
제보러 자주 와요.
어, 이뻐. 이뻐. 만나는 데가 예.
어, 이쪽으로 이리 우루 가시던데. 네. 다음에 또 뵐게요.
잘 시간이요.
와 이래 덥노?
맞지요? 빨래 널었어요? 빨래 집 안에 널었어요?
어, 집 안에.
어머니 저희 누군지 아세요? 저희 저 옆에
아 그래, 그 이불 빨지 말고 내한테 갖다 주지. 나 여기 어, 갖다 줬을 건데. 빨래방.
저희 저기서 그래서 빨래방 하나 적어드립니다.
그래.
네.
그 가는 길 댕기는 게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허리가 아팠어.
내한테 갖다 줘, 내한테.
허리가 아팠어.
여기다 갖고 와요. 큰 빨래.
아니야.
네. 그럼 내가 갖다 드리고.
아이고 그거 없지. 성가시고. 많은데.
네, 네, 테레비 나왔어. 그때 사진 찍고 갔잖아요, 방송국에서.
응. 그쳐서 이어 나와.
어, 보여줘.
오늘도 정이 넘치는 호천마을입니다.
호천마을. 어, 여, 어, 여.
다시 봐도 못 보겠다.
지금 여기 났는데.
단골 손님들은 커피만 사가는 법이 없습니다.
또 요, 요, 요 보니까 박세리 닮았다.
박세리?
박세리 좋다, 이거.
돈 많다 리치한.
오늘도 메뉴판에도 없이 문을 여는 이곳은 빨랫감만 들고 찾아오면 되는데요.
요, 요, 요.
계속 오신 어머님들이 이제 이름도 알게 되고 따님이 몇인지 아들이 어떻게
많이 어렵지도 않으면서 돈이 많이 됩니다.
앉아가 한번 봐보세요.
아니요.
동네 다 논다, 이 동네 다
안, 안 힘든 것 같는데 힘이 드는.
이, 이거는 멋인데 하얗네.
커피 이거 하, 먹을까 우리도?
미숫가루 미숫가루 색깔이가.
아, 커피 우유에다가 커피 타가지고.
취향을 다 아시나 보네요. 설탕을 좀.
취향도 있는데 또 당뇨가 있으셔갖고 달게 안 해드렸. 내 고집.
이, 이 동네 간호사예요.
반회사요 제가.
어... 나이가 맞춰보세요. 나이 맞춰보세요.
스물세?
누구 보고 그랬어? 세상에.
빨리 빨리 계산하고 오십시오.
아마 스물세 살.
이거 제일 고참인 건데.
<laughs> 제일 좋아, 제일 좋아, 제일 좋아.
형, 피디 형, 피디 형 오늘 커피 사.
전부 다 서이다 나이 안 줘 보인다.
몇 살 같아요? 제가 서른둘입니다.
뭐
안녕하세요.
그런 거 좋네요.
아, 너무 좋았습니다.
<laughs> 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시장 조사라고 해야 될까요? 카페 해도 될까? 이런 생각 하셨을 것 같아요.
했죠. 원래는 카페 일을 하다가 점점 나이가 차고 제 일이 하고 싶고 욕심이 나는 거예요. 근데 원래 꿈이 있었어요. 그게 카페를 운영하면서 그 취미생활을 같이 좀 동반해서 하는 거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막 시내를 돌아다니니까 무조건 빚이더라고요. 고천 쪽에 아빠가 설비를 하시는데 그 창고라고 얻어두신 자리가 있다. 거기서 한번 해봐라. 사실 왔을 때 너무 막막했어. 페인트 칠하고 막 조명 달고 이렇게 꾸미고 하다 보니까 너무 아늑해지고 예뻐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기가.
왜 노란색으로?
엄청 진짜 시커먼데 노란 꽃 하나만 있는 그런 느낌인데 이제 노란색 칠하고 보니까 여기만 너무 화사한 거예요. 근데 어머님들이 또 너무 좋아하셔. 예쁘다고 막 좋아하시고 나도 너무 예뻐해 주시고 가게도 예뻐해 주시고 어쨌든 밝아져서 좋대요. 좋으시대.
그러니까 어머, 여기 어머님들은 막 점심 먹고 막 무조건 커피 마셔야 돼 이런 건 없잖아요.
아, 직장인들의 습관적인 이 커피 패턴이랑은 다르죠.
직장인들이나는 거의 막, 네. 하고
뭐 스무디 이런 거 많이 드시고 그 다음에 어, 고구마 라떼 이런 거 많이 드세요.
아,
아,
어, 부담 없는 거. 미숫가루 라떼 어때요? 이러면 그건 집에 있고 어, 레몬청 제가 담은 건데 이건 어때?
아 집에 있다.
그것도 집에 있고 <laughs> 생강차 집에 있어.
아,
다 집에 있...
집에 없는 걸 먹네.
예.
평소에 안 먹는 걸 좀 드시는
응. 재밌는 게 많아요. 처음에 뭐 내 커피 잘 모른다 아무거나 도 이래갖고 한번 드시고 아메리카노예요 하고 다음에 오실 때는 나 아메리카노 도 아메리 그거 아이스 아메리.
음. 이 앞에 버스 정류장 계단 만들어 놓으신 거, 저게 원래 계단이 아니었죠?
반대편 버스 정류장에 보면 자리가 있어요. 이렇게 앉는 의, 그러니까 어디든지 버스 정류장에 앉는 곳이 있어요. 이제 진열대 만들고 나니까 이제 여기 앉을 곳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앉으라고 하니까 너무 부담스러워 하시는 것 같아서 그냥 붙여놨어요. 앉아도 된다고. 부담스러우신가 봐요.
그래도 장사세.
들어오셔도 됩니다.
바람 쐬다 가세요.
사장님 부르는 호칭은 뭡니까? 어머님들이 사장님이랑 부를 것 같은데.
아, 기남아.
아, 이름.
<laughs> 저 동네 기남이, 제가 별명이 동네 기남이에요. 이 동네 기남이.
아.
너무 좋았어요. 그렇게 불러주니까 이 따뜻한 그 할머니들 특유의 마음이 있어요. 그게 좋았거든요.
앞으로 여기서 더 하고 싶은 게 있으세요? 이 카페에서.
우리 집이 진구 첫 집이에요. 근데 제가 노란 호랭이를 만들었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호천마을까지 버스 한 정거장이 있는데 그 사이에 아무것도 없단 말이에요.
맞아.
그래서 사람들이 그 호천마을 앞에만 다 내려요.
맞아.
뭐가 있으면 <laughs> 한 곳에 내려서 걸어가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를 즐길 수가 있는데 아무것도 없어서 여기서 많이 벌어가지고 옆에 빨간 호랭이 만들고 어, 초록 호랭이 만들고.
아, 산복도로는 사장님의
제이의 인생 같아요.
진짜 죄송한데 질문 한번 다시 해주세요.
아, 이거 오글거리는 거 나 하기 싫어. 아, 두 번 안 하는데. 선생님, 내가 이런 질문을 하면 되게 힘드실 것 같아. 한테 산복도로는 어떤 의미가 있는 곳인가?
산복도로는 제이의 인생이다.
잠깐만요.
나와. 아니, 아니, 아니,
답변만 다시, 답변만 다시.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약간 삼 초 뜸들이면서 제이의 인생이다 하고.
어디 보고 얘기할까요? 이렇게 제이의 인생. 제이의 인생이다. 보고.
앞머리가 잘랐잖아.
사람이 바뀐. 너무 재밌겠죠, 어머님들. 나 막 그 씌울 거거든, 막 어머님들한테.
안녕.
어, 안녕. 안녕하십니까.
수정아, 어서 빨래를 내놓으려.
빨래 어딨니?
빨래.
어? 네.
이거 뭔데?
이거 뭐예요?
아끼는 옷인가?
오.
아끼는 옷이야 이거?
슈퍼마켓.
귀엽다. 보라색 좋아해? 지금 입고 있는 것도 보라색이네?
너 몇 살이야? 나이도 적어야 될 것 같아.
제가 적을 건데요.
당타고 당타고.
준용 잡는 수정.
어. 아유, 잘했어.